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수원에서 현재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차량은 제휴상사 광고 차량입니다. 아, 밑에 하단에 있는 글 표를 참조해 주시고요. 어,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어, 해당 차량은 여러분들께서 직접 오셔서 차량을 꼭 실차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구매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보이는 차량 정말 말도 안 되는 말도 안 되는, 이게 여러분들이 딱 봤을 때 이게 얼마 정도일까요? 혼다의 시빅이라고 하는 차입니다. 네, 수입차죠. 수입차인데 뭐 일단은 혼다 차량들 중에서도 또 어, 뭐 어코드도 있고 그 준준형 모델로 해서 이제 시빅 차량이 이제 라인업이 되어 있는데, 어, 우리나라의 아반떼의 느낌과 굉장히 흡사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너무 너무 괜찮게 싸게 나왔어요. 그래서 제가 어, 딱 들어가려다가 야 잠깐만, 그래서 이게 딱 지금 차를 빨리 찍으려고 하거든요. 이천칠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혼다의 시빅 이 점 영 팔 세대 모델 차량인데 가격은요 이백구십만 원입니다. 와, <laughs> 이백구십만 원. 와. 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본 차는 내구성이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래서 워낙에 차를 잘 만들어서 십만 킬로미터대는 거의 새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어디 가서 그냥 연습용 차량으로도 굉장히 괜찮고요. 그냥 무난하게 타시기에도 가격 대비 효율 대비 굉장히 좋은 훌륭한 차량입니다. 연비 한번 볼까요? 연비 보시면 연비 복합 연비로 해서 지금 현재 십일 점 오 정도 나옵니다. 가격은 가격대로 굉장히, 어, 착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뒤쪽에서도 바람의 저항을 날려버릴 수 있게끔 뒤쪽으로 같이 들어가 있는 리어 스포일러 라인과 혼다의, 어, 레터링 마크와 시빅, 그리고 이 점 영 아이브이텍. 어, 예, 뭐 엔진이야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에서는 우리나라가 그래도 엔진과 여러 가지 성능들이 굉장히 향상된 건 맞지만 역시 일본 수, 일제가 이런 오밀조밀하게 만드는 그런 기술과 능력은 당연히 그 십 년, 이십 년 전에 압도적이었죠. 굉장히 잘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딱 타보시면 부드럽고 조용하고 장고장 없이 타는 차, 그런 게 진짜 혼다의 차량, 일본 차량인 것 같아요. 머플러 라인은 뒤쪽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와 있는 것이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후방감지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차량의 또 실내 공간 볼까요? 실내 공간은 어, 충분히 뒤에도 성인이 탈 수 있을 만한 공간으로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타볼 테니까 한 요 정도 공간? 네, 요 정도 공간이 나와 있어서 생각보다 화면에 보였을 때는 굉장히 작다고 느껴지는데 막상 타보시면 굉장히 넓고 큽니다. 그래서 요 정도, 그리고 요런 부분들 좀 뭔가 디자인이 유니크한 부분도 있죠. 약간 이건 매니아적인 느낌? 이거 쫙 타고 나면 어디 가셔서 뭐 지방이나 이런 데 소도시나 이런 데 가면 막 뭔가 아, 클래식하고 유니크한 느낌을 많이 가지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여러분들이 봤을 때 시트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너무 부드럽고 편합니다. 이거 딱 앉으시면 허리 배김이나 이런 거 진짜 없을 거예요. 너무 이게 제가 일본 차 다른 건 모르겠는데 오래도록 지나가더라도 이게 부드럽고 이게 뭐라고 할까요? 가죽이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사실 보기에는 많이 주름이 가져 있다 보니까 안 이쁘잖아요. 이쁘진 않은데 앉아보시면 엄청 편합니다. 그게 가-, 그, 그 일본 차들의 굉장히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타이어 잔여량은 지금 현재, 어, 뒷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약 한 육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고요. 앞 타이어 잔여량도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타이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쪽에도 이제 개방감 있게 선루프 라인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사이드 리피터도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안전이나 이런 부분들도, 어, 어느 정도, 어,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자, 실내 들어와서 실내 빨리 마무리 한번 해볼까요? 네, 실내로 들어오면요. 아, 이거 뭔가 감성틱이 너무 많이 나는데? 이 앞에도 보시면 사이버 포뮬러처럼 앞에가 <laughs> 이거 너무 이쁘다. 진짜 너무 이쁘다. 보, 보이시겠어요? 지금 보면은 앞에가 전자계기판이 딱 들어가 있고, 아, 이거 진짜 너무 귀엽다. 이거, 이런, 이런 거 하나하나 너무 귀엽죠? 이렇게 딱 해서 일본, 일본 차들은 확실히 좀 이렇게 좀 오밀조밀하게 잘 만드는 것 같아요. 이런 건 왜 이렇게 너무 대빵 크게 만들었을까요? 멀티미디어 잘 사용하지 않잖아요. 자, 열선은 이렇게 하이 로우로 맞춰져 있고요. 컵 홀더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야, 크루즈 들어가 있는데 그 뒤에 보시겠어요? 패드로 올라갔습니다. 와, 크루즈에 패드까지 다 올라갔고, 브이에스에이라고 해서 차체에서 이, 이 당시 이천칠 년도인데도 불구하고 차체 자세가 들어가고 사이드 에어 커튼도 들어갑니다. 와, 그쵸. 이게 투박하지만 그렇지만 어, 차량에 있을 거는 다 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룸미러, 이거 우리 아반떼 깡통 같은 경우에 이런 것도 없거든요. 선 바이저도 다 없습니다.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시면 여기 이제 그 블랙박스, 그리고 룸미러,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그, 어, 선루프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괜찮죠? 어, 되게 괜찮죠? 뭔가 약간 유니크하고 좀 뭔가, 어, 음, 뭐랄까요? 유니크하면서도 그냥 첫 차 연습용으로는 정말 괜찮은 차량인 것 같습니다. 이쪽도 이렇게 해서 가시, 어, 사각지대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게 윈도우도 이쪽에 넓게 있어서 아마 운전하시기에는 조금 더 편한 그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이게 첫 번째 차량이고요. 자, 두 번째 차량 한번 보러 가시죠. 예, 두 번째 보여드릴 차량은 바로 포드, 포드의 이스케이프 차량입니다. 이 세대 모델의 이 점 오 사륜 구동, 파트타임 사륜이죠. 엑스엘티 등급 십이 년식의 십사만 킬로미터 주행한 휘발유 모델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지금 현재, 어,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금액은 정말 괜찮은 깔끔한 금액 오백구십만 원에 두 번째 차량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이제 겨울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디젤차 전혀 아닙니다. 가솔린 모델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게 사이즈 자체가 중형 라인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그래서 어, 차를 타고 뭐 짐 싣고 딱 하기에는 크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로 따졌을 때 스포티지보다도 좀 작은 것 같아요, 느낌에. 자, 수납 공간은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넉넉하게 실을 수 있게끔 박스 형태식으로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앞쪽으로 폴딩 기능이 들어갑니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폴딩을 해서 조금 더 넉넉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사륜 모델이다 보니까 어, 뭐 눈이 많이 오거나 산악 같은 데에서도 충분히 사용이 가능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또 은색깔이다 보니까 관리나 이런 부분들도 충분히 괜찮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타이어 한번 보시면 타이어와 이 사이 라인에 보면 이렇게 넓게 크게 뚫려 있기 때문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됐네요. 어, 지방에서 이제 뭐 비탈지길이나 흙길이나 혹은 이제 눈 많이 오는 산간지방, 어, 충분히 메리트 있는 차량입니다. 가격도 굉장히 메리트 있는 차량이고요. 디젤이 아니기 때문에 어, 노후경유차 이런 부분들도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는 위쪽에 루프 캐리어도 들어가 있어서 이쪽에다가 내가 또 필요한 짐이나 이런 부분들도 언제든지 적재할 수가 있는 아주 다용도로, 어, 아주 어, 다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유용한 차량, 포드 이스케이프 차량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저희는 지금 현재 어, 실내 안쪽을 봐야겠죠? 실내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상품화 과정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수입차는 아시다시피 어, 대부분의 차주분들이 그냥 관리하지 않고 깨끗하게 잘 관리를 합니다. 외관이나 이런 부분들, 테일 램프 이런 거 깨지는 부분들, 그리고 후방 감지 센서라든지, 그리고 위쪽에 윈도우, 그리고 이쪽에 옆으로 봤을 때 그 어떤 문콕도 하나도 보이지 않고 기스도 하나도 보이지 않는 너무너무 깨끗한 차량. 은색깔이 원래 굉장히 다들 관리를 잘 하세요. 근데 어, 우리나라 소비자분들이 조금 선호도가 살짝 낮은 거 빼놓고는요. 자, 그러면 우리 실내 들어와서 실내 한번 맞춰보고 어, 마무리할게요. 네, 실내로 들어오면요, 엔진 스타트 한번 해볼게요. 이게 가솔린이어서 생각보다 조용하고 부드럽고 깔끔합니다. 자, 여기 안쪽에는 코지라고 하는 틸트 라인의 요 이제 멀티미디어가 지금 현재 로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다이얼 방식의 공조 라인과 그리고 열선 버튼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이제 수납 공간과 컵 홀더는 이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앞쪽에는 룸미러, 그리고 위쪽에는 이제, 어, 썬루프 라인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 보면은 좀 뭔가 우리나라 차량과 다른 지프 느낌도 살짝 나고 뭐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죠. 자, 뒤쪽으로 했을 때 뒤쪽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로 걸리고, 그 다음에 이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 라인과 이쪽에서 미디어 버튼 라인들이, 그리고 키로수는 약 십사만 킬로. 네, 그리고 자, 비상등 <laughs> 요런 느낌이 좀 감성의 느낌이 있죠. 역시 우리나라 차량과 다르게 우리나라 차들이 이렇게 딱 누르는 거지만 이렇게 딱 눌러서 비상등, 그리고 하이패스는 이 앞쪽에 들어가 있는 것이 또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제 도어 락 버튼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서 보시게 되면 오토 라이트 기능이 오토 라이트 기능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는 풋브레이크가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오늘, 어, 차량의 설명은 제가 마쳐 드렸고요. 어, 저희가 지금 밑에 하단에 보게 되면은, 어, 이메일과 그 오픈 카카오톡을 열어놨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중고차 거래했을 때, 어, 어, 뭐 불미스러운 일들 혹은 좀 오해가 있었던 부분들 혹은 지금 현재 진행 중인 것들, 어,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한 어떤 다양한 거래 사례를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어, 저희가 중재자의 역할이 돼서 제가 뭐 모든 것을 해결해 드릴 수는 없지만, 어, 들어서 제가 이게 상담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어, 누군가에게 얘기해 주는 부분들을 듣는 입장이거든요. 제가 꼭 딜러의 입장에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들의 입장에서도 들을 거고, 그리고 함께 이렇게 올바른, 어, 중고차 거래 문화를 만들기 위해서 채널을 계속 지금 현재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사연과 제보 꼭 좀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도 적극적으로 나서서 같이 한번 해결해 드리고, 또한 이제 딜러님들의 입장에서도 저희가 쭉 사연을 많이 받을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해결할 수 있게끔 많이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힘이지만 함께 해서 좋은, 어, 문화를 만들어 가자는 어떤 취지로 시작을 하려고 하는 거니까 좀 다소 아쉽고 부족하더라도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하단에, 어, 저희가 이메일 그리고 오픈 카카오톡 남겨드릴게요. 많이 좀 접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